그래 안 그래? 그런데 우리 할아버지 묘자리가, 징조 할아버지 묘자리가 3대 만에 세계 제왕이 나오는 터다. 이렇게 돼요. 그래가지고 전국의 풍수 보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우리 징조 할아버지 묘보러 관광버스로 대전에 가와서 그 우리 선조들 묘 강의를 해줘. 풍수 하는 사람들이. 왜? 풍수 지간들이 자기 가르치는 사람들을 한 차씩 몇 차씩 데리고 와서 내가 어릴 때부터 그러면 동네는 풍수지간들이 몰려오는 곳이야. 지금도 그래요? 그 교육장이야, 산교육장. 이런 데는 부자가 나온다. 이런 데는 세계 황제가 나온다. 뭐 이런 식인데 이상스럽게 우리 징조 할아버지에서 태어난 내만 대통령에 계속 나가고 세계 황제 소리를 지금 듣고 있지. 이거 이상한 일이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 치수 마을에 대해서 최근에 나온 그 영상이 있대. 안 돼? 아, 안 돼. 치수 마을에 대한 무슨 영상이 나온 게 있더라고. 거기에 진주, 우리나라의 기업인들이 진주를 우리나라 기업의 메카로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전 세계인들이 몰려와서 세계 기업의 메카가 됐고, 또 우리나라 기업인들이 몰려서 아까 방송에 나오더라고. 우리 마을을 대한민국 기업의 메카 그걸로 했다고 나오더구만. 근데 그게 다른 방송사 거라서 털면 안 되나? 그렇다네.
틀지 말고 그냥 화면만.
아, 근데 그래도 하지 말려면 안 하는 게 좋아. 뭐, 아, 방송사에서 나온 거야? 방송사에서 나온 거 털면 안 되나? 그럼 털지 말아요. 어쨌든 말이야, 우리나라 유명한 방송사에서 나온 거지? 아니, 그냥 그게 KBS에서 옛날 5천만의 기적이라 해가지고 옛날에 1시간 동안 방영했어. 우리 마을을. 한 20년 전인가? 부터 나와. 계속 나와요. 우리 마을은. 그러면 우리 마을에서 나온 내가 아무 마을에서 우리 선조들이 그 마을에서 있은 게 1000년이야. 그 마을에서 우리 할아버지들이 산 기간이 1000년이야. 그러잖아? 그리고 우리 어머니 조씨, 허씨, 구씨가, 허씨가 제일 먼저 거기 살기 시작했는데 1000년 된 마을. 역사 있죠? 거기에 조씨, 우리 어머니 성씨, 또 LG그룹의 구인네 성씨가 중간에 또 들어와. 그래가지고 재령 이씨, 구씨, 허씨, 조씨 이렇게 섞여 있는데 허씨가 제일 많아. 알겠죠? 그래서 나는 그 마을을 몇십 년 동안 못 가는 거야. 바빠가지고. 한번 가보고 싶어도 누가 우리 마을에 가면 좀 영상을 찍어오면 될 텐데 한 사람도 찍어온 사람이 없어요. 갔다 왔다는 사람은 많은데. 우리 마을에 가서 영상을 내가 서당 다닌데도 찍고 뭐 그런 거 좀 찍으면 될 텐데. 그런 집을 좀 찍어오면 되잖아. 한 카트도 찍어와서 내한테 보여준 사람이 없어. 이거는 우리, 이게 3대 저 제왕이 나온다는 우리 징조 할아버지 묘. 요거야. 확대해봐. 이게 3대 제왕이 나오는 우리 할아버지 묘야. 사람들이 가 있네. 풀 뽑고 있네. 요게 우리 할아버지 묘입니다. 요거는 묘가야. 우리 할아버지, 징조 할아버지 묘야. 내가 3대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여기 봐요. 요 묘 봉우리 앞에 비석 있나? 여기가 용의 얼굴이야. 그 용의 얼굴에다가 비석 세우면 용이 날 수 있나? 그러니까 묘를 쓸 때부터 조상대대로 여기에 뭐 제사상 올리는 거 있나? 일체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이 사람들 풀밭에 서 있는데 여기 가면 몸이 이상해져. 몸이 용 대가리에 올라왔으니까. 이게 용의 눈입니다. 요거 용 눈썹이야, 요거. 여기 보이죠, 요거. 요게 용 눈썹이야. 그리고 여기가 용의 눈이야. 그래서 이거 눈썹처럼 해놨죠? 울타리 쫙 해놨죠, 이거 봐요. 쫙 해놨죠. 이게 우리 징조 할아버지 산소야. 그러면 이 산소는 우리 고향 사람들이 관리하고 있는데 이게 대명당도예요. 이 묘에서 이렇게 뭐 큰 산 보이죠? 저 멀리 산에서 이 한 70리를 산이 한 가닥이 들판으로 굽이굽이 와, 뱀처럼. 그게 용이야. 그 마지막 대가리. 눈이야, 이게. 그래, 요 앞에가 진주 남강이 지나가, 이쪽에. 그 용이 저 멀리서 꾸불꾸불하게 들판으로 퍽, 그런 거 좀 안 찍어놨네. 와가지고 여기 딱 멈춰 있는 거야. 용이. 알았죠? 그 눈 자리에다가 나를 갖다 놔서 눈이 밝고 지혜가 총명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용의 눈 자리에 묘가 쓴 사람이 없대요. 그러니까 이 용의 눈 자리를 옛날에 직관들이 찾아내서 왜 없어졌어? 쓴 거야. 묘가 좀 특이하죠? 에? 그래서 용의 얼굴이라서 약간 가면은 으시시해요. 이거 한번 좀 확대해봐. 뭐 왜 이리 왔다 갔다 해서 안 나오고 그냥 크게 확대해서 여기다 펴놔봐. 무슨 사진을 찍어도 사람이 없을 때 멋있게 하나 찍지. 응.
용의 눈썹 보이죠? 그죠? 눈썹, 여기 또 안에 눈썹 있죠? 이 눈썹을 이렇게 싹, 요 묘를 뺑 돌려놨어, 눈썹을. 그 다음에 안에 비석 하나 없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마 풍수 이야기 하고 있나 봐. 이거는 허성전 같아. 서 있는 사람이. 뒤통수에 보니까 명찰이 붙어 있네. <laughs> 그죠? 허성전. 포즈가 허성전이야. 묵은 김치를 사업을 하다 보니까 어깨가 약간 굽은 것 같아. 맞죠? 구부정한 자세. 그러니까 이 자리가 그렇게 대단한 자리입니다. 알죠? 그러니까 여기에 직계가 나야. 3대 직계가 납니다. 그래서 내가 신인이 고향에 가면은 우리 할아버지 묘를 풍수로 보러 온 사람들이 바글바글해. 일반 묘자리 같지 않지? 그죠? 아까 여기 옆태기가 없어진 거 아니야? 저 옆이, 그래. 옆이 많이 나오게 해. 됐다, 됐다. 요게 끝이야. 그죠? 요 전체를 볼 수 있게 해야지. 여기도 넓어요. 이쪽도. 전부 잔디야. 우리 하늘궁처럼 전부 잔디죠?